후포항에서 해파랑길 24번째 코스를 시작합니다. 후포항에서 나와 등기산 공원으로 향합니다. 등기산 공원은 울진군의 대표적인 해맞이 장소인데요. 공원에서 후포항과 동해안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 뛰어난 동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 등기산 공원에는 신석기 유적관이 있습니다. 이곳 등기산에서 발견된 신석기 유적들을 복원하여 전시하고 있어 그 당시의 생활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등기산 공원에서 나와 월송정으로 향합니다. 월송정은 관동팔경 중 제일 남쪽에 자리 잡고 있는 정자인데요. 관동팔경에 들 정도로 정자에서 바라보는 월송리 해변과 바다의 풍경은 멋집니다. 또한 월송정에는 사시사철 푸른 송림이 있어 그 풍경을 더 멋들어지게 만듭니다. 월송정이라는 이름답게 울창한 송림에서 달을 즐겼다는 정자이기에 밤에 한번 다시 찾아와 달을 즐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대풍원에 도착합니다. 대풍원은 조선시대 구산포에서 울릉도와 독도로 가던 관리들이 순풍을 기다리며 머물렀던 장소입니다. 그래서 대풍원의 의미는 바람을 기다리는 곳이라고 합니다. 대풍원 앞에는 독도 조형물이 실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. 대풍원에서 우리 땅 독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. 대풍원에서 이번 코스의 종착지인 기성버스터미널로 향합니다. 기성버스터미널은 울진에서 시외로 나갈 수 있는 버스터미널 중 하나인데요. 현대화된 도시의 버스터미널과는 다른 수수하지만 정감이 넘치는 시골 버스터미널의 정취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